분이네.
얍!
어?
아이, 고양이 안 나왔어. 무지개라도 떨어져라. 아이, 망했네. 아! 자, 지금
나중에 커서
유튜브가 터졌어요. 예, 갑자기 뽑기 하려고 하는데 유튜브가 터져가지고 이게 좋은 징조인지 나쁜 징조인지 잘 모르겠지만, 예, 유튜브 터진 기념으로 제가 뽑기를 하겠습니다. 다이아는 충분히 많이 있는데 요거를 다 쓰면은 왕국 퀘스트에 지장이 있어가지고 지혜롭게 좀 뽑기권을 아낄 건데,
오랜만에 편하면 주어를 얻을 수 있어요.
몇 개를 해야 되느냐. 변신 그랑웨폰 확률업 이벤트로,
당신은 그때 봤던 어서 와요.
그랑웨폰이 굉장히 잘 나온다라는 소문이 있어요. 변신 웨폰이. 그래서 저는 무료뽑도 안 했네. 무료뽑을 돌리고 여기 100% 그랑웨폰 하나만 뽑아볼게요.
더 볼 일 있어요?
그러니까 아마 한 50뽑 정도 달릴 수 있겠네요. 50뽑에 성목 10개까지 해서 한 60뽑 정도 이렇게 달릴 거고, 요것도 변신 웨폰 확률업으로서 변신 웨폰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
어디 아픈 건 아니겠지?
여기가 반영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자, 60뽑 정도 달릴 건데, 목표는 그냥 그랑웨폰 하나, 60뽑에서 하나 안 나와도 그냥 아이샤, 공짜로 줬으니까 감사함으로 계속 합시다.
뭘 찾는 건가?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.
사실 지금 뽑기에 대한 욕심은 없는 편이라서 그냥 재밌게 한번 돌려봅시다. 일단 무료 뽑기 가볍게. 제가 오늘 아침에 한 줄 알았는데 안 했어요.
어?
<laughs> 겨우 시간 맞췄다고요? 유튜브가 마침 뽑기 직전에 터졌어요. 좋은 징조인가 이거는? 무료 뽑기는 진짜 SSR이 안 나오더라고요. 자, 아무 일도 없었고요. 60뽑 신나게 달려봅시다. 목표는 SSR 하나. 아, 제발. 아, 욕심 비웠는데. 얍.
조금 특이하신 분이네.
얍.
어?
아이, 고양이 안 나왔어. 무지개라도 떨어져라. 아이, 망했네.
아! 물방울 저항, HP 회복량. 네, 신나게 망했어요. 10뽑이 액땜으로 치고 이제 좋은 거 나오겠지? 분명히 확률업이라서 변신 웨폰이 잘 나온다고 하셨는데 뭐지 이거는? 계속 갑시다. 자, 얍. 고양이를 안고 가야지. 오늘도 이거 망인가? 자, 무지개라도 떨어져라. 느낌이 쎄한데. 아! 잠깐만. 이거 너무, 너무 쎄한데, 이거? 그것도 이거, <laughs> 예, 여러분, 예, 지금 벌써 이불 펴지 마시고요. 예, 딱 잠들기 좋은, 네, 불금 저녁 지금 12시 10분인데, 예, 살짝 눈가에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고 있어요. 요 웅장한 라인업에. 계속 갑시다. 아닌데. 오늘 좀 잘 나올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. 야, 아니, 고양이를 안고 가야지. 아니, 나도 SSR, 나도 좀 잘 나와보자. 무지개라도. 아, 아, 아. 요거는 거의 제가 아무리 망해봤지만 이건 거의 역대급으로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 상황이. 이건 좋긴 한데 요거는 제가 풀초월을 해버렸어요. 이건 좀 심한데.
오늘 <laughs> 확률업이라고 뽑으라고 부추기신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, SR 그랑웨폰이라도 좀 나오지. <laughs> 계속 갑시다. 마음 비워. 아이샤 공짜로 줬는데 마음 비워. 에이, 마음 비워요. 에이. 고양이? 마음 비우니까 고양이를 안고 가고 있어요? 우와? 고양이? 무지개? 무지개는 아니네. 불안해. 아! SR 그랑웨폰도 안 나오고, 이건 거의, 역대급인데, 이거는. 제가 뽑기를 잘 못하는 편이지만 요거는 좀 역대급 뽑기네. 잠깐만. SR 그랑웨폰도 하나도 안 나오고, 그렇다고 SR 아티팩트도 딱히 좋은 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, 고양이도 기만하고, 이건 어느새 또 천장까지 왔어요. 내 다이아는 날라갔고.
어?
이거 그랑사가가 해자 있게 풀어주는 척하면서, 네, 실상은 꽝이었다는 거. 잠깐만, 너무 역대급 뽑기인데 이거는?
땅에 속한 모든 건 아름다워질 수 있어.
네, 제가 안 키우는 윈의 SR 그랑웨폰이 나왔네요. 아하, 압도적 존재. 거의, 이거 너무 가슴 아픈, 오늘 분명히 확률업이라고 잘 나온다고 했는데 다들. 자, 일단 확정으로 뽑겠습니다. 여기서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. 여기서. 바람 한번 쐬고. 여기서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. 아까 유튜브 터질 때 그냥 멈췄어야 했나?
저번에도 왔었죠?
자, 여기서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.
반가워요.
굉장히 역대급 뽑기인데, 여기서 두 개가 나오면은, 모든 걸 제가 용서하겠어요.
꽤 오래 둘러보네.
자, 제발. 일단 확정이고요. 아, 제발. 뭐야, 렉이야. 렉이 너무 심해.
갈까? 모로야!
넘어졌어? 넘어지는 패턴 또 처음 보네? 근데 렉인데 넘어졌고 고양이 혼자 갔어요. 제 뽑기를 수십 번 해봤는데 넘어지는 패턴 또 처음 봐요. 왜 넘어졌지? 확정은 확정인데. 아, 확정은 넘어져요? 아무것도 아니었네. 아, 근데 렉이 너무 심해요, 갑자기? 왜 갑자기 렉이 생기는 거지? 무지개 좋은 걸 줄라나? 불. 잉그리드? 어? 또 잉그리드? 뭐 잉그리드만 많이 나와?
너의 주인이 왔다. 나의 지배를 받게 되어 기쁜 얼굴이군. 특별히 네 놈을 시종으로 삼아주지.
<laughs> 아니, 뭔 저는 천장만 찍으면 잉그리드네요? 갑자기 렉은 또 이렇게 심하고. 예. 껐다 켜야겠다. 컴퓨터 오늘 너무 많이 했나 보다. 아니, 천장, 저는 지금 여태까지 천장을 두 번 찍어봤는데 천장에서만 그냥 잉그리드만 나와요? 하나도 안 나오나? 아, 하나도 안 나오네. 아, 요거는
상으로 이름을 불러주고.
잉그리드가 세 개째인데 2초월이 그렇게 막 썩 그렇게 좋진 않네요. 4초월이 쓸만한데. 3초월도 쓸만하네. 잉그리드만 나와요. 예, 아쉬우니까 1분만 더 해봅시다. 진짜 너무 역대급 뽑기 망이어가지고. 근데 왜 이렇게 렉이 심해? 오늘 왜 이래? 네, 마지막 아쉬운 마음에 10분만 딱 하고 마칠게요.
<laughs> 모로야.
고양이? 야, 하나만 더 줘라. 야, 인간적으로 70뽑에 하나는 놔야지.
잉그리드 말고 <laughs> 잉그리드의 축복이 필요 없는데 하나만 나와라. 아! 자, 그만합시다. 예. 이거는 제가 뽑기를 많이 해봤지만 오늘은 진짜 너무 너무 역대급 뽑기 했어요. <laughs> 예, 쓸만한 SR 그랑 웨폰도 하나도 안 나왔고, 그렇다고 SR artifact가 좋은 게 나온 것도 아니고, SSR은 천장만 찍었고, 이거 분명히 오늘 확률업이라 잘 나온다고 들었는데 도대체 그 잘 나온다는 소문의 정체는 뭐지? 예, 저는 약 2만 1000 다이아를 날렸고, 그만합시다. 그래서 끝까지 갔다가 현타가 세게 올 것 같아서, 잘 나온다는 그 정체는 뭐지? <laughs> 살짝 지금, 예, 뭔가, 예, 눈에서 이슬이 맺힐 것 같은데, 에이, 모르겠다. 에이, 어차피 큰 기대 없이 뽑았으니까. 그랑사가 원래 요런 게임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길게요. 못 뽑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. <laughs> 자, 오늘 뽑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렉도 심하고 해서 유튜브도 터진 기념으로, 예, 방송도 여기서 마칠게요. 자연스럽게. 아, 진짜 여러 가지로 역대급 뽑기였다 진짜. 다이아 거의 2만 개를 썼는데 역대급 뽑기였다.